안녕하세요, 카잼TV 시청자 여러분, 이재림입니다. 오늘 자동차는 기아자동차의 카니발 하이브리드입니다. 시장에서 굉장한 관심을 받고 있는 차죠. 그리고 제가 타고 온 이 싼타페 하이브리드도 있는데, 싼타페 하이브리드를 타고 오면서 이 powertrain이 같으니까 주행 질감이라든지 아니면은 엔진의 동력 성능 그런 부분에서 차이가 거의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아니더라고요. 얘가 10마력이 더 높고 최대 토크는 같지만, 그리고 승차 질감이 사실 여기 지금 킨텍스 한 바퀴 돌았을 뿐인데 타고 나오는 순간 카니발이 싼타페보다 더 단단하네 라는 생각이 바로 대번에 들었습니다. 그게 참 신기했고, 근데 그렇다고 해서 단단하다는 게 뭐 불쾌한 그런 게 아니라 오히려 이게 1열 승객뿐만이 아니라 2열, 3열 승객에게는 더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수준입니다. 바깥에서 보니까 확실히 그 안에서 본 것보다 훨씬 저 데이라이트라든지 방향지시등이라든지 무엇보다 이 바뀐 그릴이 훨씬 더 좀 화려해졌네. 이전보다 더 잘 팔리지 않을까? 제 차는 이거 지금 Snow White Pearl? 그리고 이거 검은색은 원래 있었던 거고, 못 보던 색깔 같은 게 하나 있던데 저기 있구나. 예, 검은색도 원래 있었던 거고, 저 칼라를 처음 보는 거여가지고 이게 새로 추가된 칼라 같아요. 제가 지금 칼라명은 못 외웠습니다. 이름은, 색깔 이름은. 근데 이거 참 좋으네. 예, 이게 지금 자연광에서 보니까 아까 실내에서 보는 것보다 훨씬 예쁜 것 같아. 네, one pick입니다. 그냥 이런 흰색, 검은색보다는, 그리고 저런 소렌토 색깔보다는 이 색깔, 차의 급이 달라진 것 같은데? <laughs> 아, 이제 하이브리드라 저런 소리가 나죠. 들리시나요? 아, 그것도 한번 보여드려야겠네. 키는 달라진 거 없고요. 이전에 기아자동차 키랑 같습니다. 이쪽으로 뭐 이런 트렁크 여는 거라든지, 여긴 차 빼는 거, 도어 여는 거. 아, 카니발은 옆에 슬라이딩 도어 버튼도 이쪽에 달렸군요. 키 락을 해보면 도어 락이죠. 뭐가 없구만. 끝입니다. 뒤도 마찬가지. 도어 언락을 해보면 끝. 아, 근데 너무 멋지다 진짜. 근데 지금 오씨, 어우, 저 타이어 터져가지고 지금 피했는데 의외로 잘 따라오네. <laughs> 카니발 하이브리드 주행을 좀 하고 있는데요. 와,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20이 나오네요. 지금 구간 단속 구간이었어 가지고 이제 시작이라고? 끝난 줄 알았더니. 암튼 카니발 하이브리드가 공인연비가 복합 기준 심지어 지금 19인치 이 시승차랑 같은 스펙일 때 13.5예요. 엄청나네. 그러면은 디젤 2.2라든지 뭐 3.5 가솔린이라든지 비교를 할 적에 제일 높거든요. 거기다가 아까 좀 달려보니까 이게, 잠깐만 밟아볼게요. 지금은 추월 가속을 감안하더라도 처음 치고 나가는 것도 그 3.5, 2.2 디젤, 1.6 터보 하이브리드 중에 얘가 제일 빨라요. 체감뿐만 아니라 저는 이 카니발을 2.2 디젤을 촬영 때문에 그래도 빈번하게 이용을 하는데, 걔는 고속도로 타면은 뭐 지방 촬영 가고 그러면 막 14, 15까지 나오긴 하거든요. 아, 얘는 금방 떨어지네, 순식간에. 그런 걸 생각을 하면은 성능까지 처음에 뭐 퍼포먼스라는 표현을 미니밴 카니발에다 쓰긴 그렇지만 발진 가속 가장 좋고, 연비도 지금 복합 공인 받은 걸로 복합 연비가 13.5니까 1.6 터보 하이브리드가 카니발에서 꽃을 피우는 건가 싶을 만큼 밸런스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다만 오늘 지금 눈 내리고 눈발 흩날리고 바람이 좀 불어서 평소엔 어떨지 모르겠는데 바람 소리가 제법 들려요. 카니발이 근데 타면서 그렇게 시끄럽다 생각했던 적은 없었거든요. 전부 이중접합유리고 뒷유리도요. 오우. 야, 이번 카니발은 역대급으로 팔릴지도 모르겠어요. 제가 조심스럽게 그냥 생각해보면 싼타페 하이브리드를 바로 직전에 탔고 요 며칠 타가지고 그 감각이 몸에 남아있어서 비교를 해가지고 좀 말씀을 드리려고 했거든요. 어떤 뭐 의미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얘가 타이어가 심지어 얘는 235, 55R 18이었, 19였나? 55R이었나 50R이었나 지금 헷갈리는데, 그리고 싼타페 하이브리드는 255예요. 그리고 거기다 걔는 20인치야. 근데도 승차감이 얘가 더 좀 단단해요. 근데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게 단단한 수준인 거지 탄탄한 그런 주행 질감으로 느껴질 뿐이지 결코 불쾌하거나 이게 막 딱딱 딴딴 그건 전혀 아닙니다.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들어가서 저렇게 화살표, 앞유리 이런 걸 띄우기도 하죠. 증강현실 내비게이션도 들어가서 방향전환 할 때면 이렇게 화살표로 이거 편하죠, 아주.
1.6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을 얹으면서 공차 중량이라든지 그런 부분에서는 어쨌거나 차이를 뒀을 거 아니에요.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거고, 지금 길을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는 아스팔트가 아니라 콘크리트잖아요. 콘크리트 길 가다가 이제 아스팔트. 차이가 하부는 또 그렇게 크지 않은 것 같아. 예. 이 부분은 여전히 아쉬워요. 그러니까 소렌토 이번 페이스리프트도 그랬고 이 카니발도 그런데 싼타페는 이번에 출시하면서 들어갔잖아요. 이게 그 토크 감응식이 아니라 정말 이 정전식으로 사람이 이것만 운전대만 잡고 있어도 몸에 흐르는 전류를 감지해 가지고 여기에다가 뭐 손잡으라 이거 띄우지 않잖아요. 근데 얘는 여전히 카니발은 여전히 그 토크 감응식이란 말이지. 지금 손 대고 있죠? 근데도 내가 움직임이 없으면 핸들을 잡으십시오. 떠요.
아쉬워. 예. 그리고 얘는 하이브리드라서 변속기가 6단입니다. 나머지 지금 2.2 디젤이라든지 3.5 가솔린 얘네들은 8단이잖아요. 그래서 변속기에서 좀 아쉽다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저는 지금 타면서는 그렇게 느끼지 못했고, 어쨌거나 지금 하이브리드 조합들은 다 6단 변속기를 맞물리니까. 그리고 지금 이렇게 속도 올려가면 저런 엔진이 더 전해주는 소리는 확실히 그런 좀 3.5 자연흡기라든지 걔네들에 비해 저배기량이다 보니까 좀 더 고RPM을 쓰면서 쪼아내가지고 이 출력을 끄집어내다 보니까 더 좀 들어온다고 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좋죠. 제가 지금 지난주에 K5를 탔었는데 이 전환기에 있는 버튼은 너무 좋아. 얘도 회생제동 시스템이 있는데 지금은 레벨 3잖아요. 레벨 2, 레벨 1 아예 끌 수도 있고 플러스를 당기고 있으면 오토가 됩니다. 그러면 도로 상황이라든지 GPS 기반에서 차가 알아서 회생제동 단계를 조절하는 거예요. 지금은 제가 회생제동을 오토로 해놨군요. 회생제동 세게 하면은 어느 정도인지 볼게요. 그래도 one pedal drive 수준은 아닙니다. 감속되는 폭은 확실히 크긴 큰데 one pedal drive를 해도 될 만큼 이게 감속폭이 크지 않아요. 예. 줄여보면 이 회생제동 3단계 지금 그러니까 총 5단계거든요. 아예 끄거나 1단계, 2단계, 3단계 오토 그렇게 5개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레벨 1, 2, 3 차이가 이제 조금씩 나네요. 전엔 1, 3에서는 차이가 확 났었고 2, 3나 1, 2에서는 차이가 잘 몰랐었는데 그런 부분 차이가 나졌군요. 아하. 이게 브레이크가 아까 유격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급제동 하느라고 멈춰보니까 유격 있고 나서는 이 짧은 가운데 제동하기 좋아요. 그러니까 운전자가 그런 예상할 수 있는 시점에서 원하는 시점에서 멈출 수 있는 제동력이어가지고, 그러니까 카니발은 미니밴이긴 하지만서도 왜 그래? 미니밴이지만서도 뭔가 운전 재미가 있다고 할 수 있을 차입니다. 사실 이런 미니밴 같은 경우는 1열에 앉으면은 2열, 3열과 분리되는 느낌이 있거든요. 카니발은 아무튼 이 운전석에서 조작하는 재미 있죠? 뭔가를 내가 이렇게 막 돌리고 뭐 밟아서 막 속도를 내고, 그러니까 운전의 재미지. 그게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게 장점인 것 같아요. 이거 그리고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생겨가지고 확실히 운전 어떤 구형과 그 신형을 판가를 나누는 큰 기준점이 되죠. 예.
요 공간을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를 두 개를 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은 듭니다. 여기도 뭐가 있고, 이거는 달라진 건 없는데 이 쟁반이 있고요. 요거는 그 UV 센서입니다. UV 소독. 네, 자외선 소독해가지고 쓸 수 있는 거. 플라스틱 냄새가 좀 나긴 나네. 예. 이거 원래 플라스틱 그 포름알데히드 냄새 심하게 나면 머리 아프거든요. 근데 그래도 머리 아픈 수준은 아니에요. 이 차가 지금 371km 탄 새 차인데 이 정도면은 뭐 차 처음에 출고하자마자 막 새 차 증후군 때문에 힘들진 않으실 것 같아요. 제가 후각에 많이 민감한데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디지털 룸미러 이것도 생겨서 보이시나요? 뒷자리 보기 좋고 뒷사람. 네. 얘도 높이와 밝기만 조절이 되는구나. 레인 센터링은 약간은 좀 거칠게 느껴질 때가 왕왕 있습니다. 진입을 해야 돼서 스포츠로 가속을 해보면 확실히 2.2 디젤이라든지 3.5 자연흡기 엔진 탔을 때랑은 다릅니다. 이게 저배기량, 나름 저배기량의 터보 엔진이다 보니까 엔진이 뭐 터질 것 같은 소리를 내는 게 있고요. 그걸 이제 이 모터 배터리가 보완을 해주는 건데, 확실히 풀 가속할 적에는 아까 도심에서 달려나갈 때랑 이렇게 고속도로 램프 들어갈 때랑은 다르구나. 다른 게 어떤 게 있냐면은 국도에서 추월 가속할 적에는 뭐 한 30으로 달리다가 뭐 한 60까지만 이렇게 속도를 잠깐만 내면 스프린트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램프에서는 쭉 가속할 적에는 확실히 저배기량 엔진, 터보 엔진이다 보니까 힘이 빠져. 아무리 전기 모터가 처음에 치고 나가는 건 도와주지만 그거가 넘어가는 순간이 좀 금방 오는 건 있습니다. 아, 일장일단이 있군요. 1장은 효율성. 지금 제가 뭐 국도 5, 고속도로 5였던 것 같은데 누적 정보가 지금 12.6이에요. 28km 달리면서. 얘가 공인 복합연비가 13.5거든요. 그거 생각하면 얘 충분히 13.5 이상 나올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주행하느라, 아니 그러니까 시승하느라 이것저것 테스트 해보느라 이렇게 지금 연비 신경을 못 썼는데 한번 연비 신경 쓰면서 달려볼게요. 연비 알려줘.
시동 후 연비는 리터당 16.2km, 주유 후 13.4km, 누적 13.4km입니다.
16.3로 또 올라버렸네.
뒷모습이 저는 너무 좋아진 것 같은 게, 이 앞에 지금 구형 카니발이 있잖아요. 구형 카니발 보면 저것도 나쁘지 않았는데 요번 뒤에는 이렇게 탁 테일 램프가 생긴 게 아주 멋져졌어. 얘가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충방전이 지금 고속도로에서 방전이 아니 충전이 엄청 잘 돼. 이 지금 배터리 칸 있죠? 차오르는 게 이것 때문에 가득 주유하면 지금 775거든요. 얘 1000km 가겠어. 잘하면, 진짜 선비주행하는 분이라면 1000km, 900km는 충분히 갈 수가 있을 것 같고, 네, 900km 이상도 가능하겠다. 제가 2.2 디젤 탔을 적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고속도로에서 타면 14, 14, 15 사이 나오고, 국도에서는 서울 안에서 타면은 뭐 한 9, 10, 10 정도 나왔던 것 같은데, 그런 부분 생각하면은 카니발도 충분히 저처럼 업무상 쓰는 게 아니면은 가족용 봉고차잖아요. 가족용 미니밴이잖아요. 셀토스나 소렌토 같은 SUV 아닌 차로 통학시켜야 될 가정들이 있잖아요. 다자녀 가정들. 그러신다 그러면 카니발 하이브리드가 굉장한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도심에서 탈수록 그리고 얘는 연비가 좋아지니까. 네. 아까는 바람이 많이 불었던 거네요. 지금은 바람이 좀 약해졌는데 괜찮아요. 네. 이 정도면 소음적인 것도 보통을 약간 웃도는 수준이다 라고까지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페이스리프트 카니발에는 ambient light가 더 많이 들어갔죠. 드디어 이 대시보드 중단에도 ambient light가 들어갔고, 이건 드라이브 모드 연동해서 바꿀 수도 있어요. 에코에는 녹색, 스포츠는 빨간색, 스마트에서는 파란색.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알람을 주기도 해요. 시각적인 알람인데 과속 카메라 단속 구간이나 아니면은 스쿨존에서 이제 빨간 땡땡땡 알람을 주죠. 날이 너무 어두워서 이제 소용없겠어요. 아무튼 영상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